정부가 45일간 이어졌던 사회적 거리 두기를 오는 6일부터 생활 속 거리 두기로 전환하면서 교육부도 오는 13일 고등학교 3학년부터 등교를 시작한다고 알렸다. 20일부터는 다른 학년의 학생들도 등교를 시작한다. 각급 학생들이 새로운 학년을 시작한 뒤 첫 등교를 하는 가운데 교실 에어컨과 공기청정기 사용이 금지돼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다. 지난달 14일 경상남도교육청은 코로나19 예방과 관리를 위한 내용을 담은 코로나19 감염 예방 가이드북 제2판을 공개했다. 해당 가이드북은 유초 중등 및 특수학교 코로나19 감염 예방 관리 안내 지침을 토대로 학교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대처 방안을 골자로 한 내용이 담겨 있다. 해당 가이드북에는 실내 공기순환 방식의 공기정화장치, 설비 가동 금지라는 내용이 담겼다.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방식의 공기청정기와 에어컨 사용은 금지하고 수업 전과 후 창문을 여는 방식을 통해 공기를 순환시켜 환경, 위생을 관리하라는 지침이다. 이에 일각에서는 한여름의 더위에 에어컨 없이 수업이 진행될 수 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. 특히 올해는 5월 초부터 낮 기온이 30도에 이르며 역대급 더위가 찾아올 것이라는 평이 있어 이 조항을 수정해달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다. 또 실내에서 마스크까지 착용해야 해 학생들이 느낄 더위는 더욱 커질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온다. 이 문제는 4일 열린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의 브리핑에서 문제로 제기됐다. 유 장관은 방역당국, 전문가와 논의해 에어컨 사용에 대한 새로운 지침을 발표하겠다라고 설명했다.